씨. 와우, 샤. 와우, 샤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너 좀 심각한데?
팀 차이 지지.
초코티백 스튜디오.
지역 시야 확보.
나 B의 적 발견.
놈들이 저기 있다.
저기
재장전 중.
B의 적들 발견.
재장전 중.
대시를 거기다 긁어버리네.
설치.
다 저기 있겠네.
앞쪽 정찰 중. 적을 발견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좋아, 끝내. 쓸만한 건 숨겨둬.
Yes. 아이고. A try? Good, good.
코가 간지러워서 집중이 안 돼.
저쪽이야.
따가워. 크크.
간다.
A clear, A clear. 소바 뛰어, 소바 뛰어.
A clear라는 거는 막 더 진입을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설치. 궁극기 준비 완료. 지역 시야 확보. 찾았다. 충격 화살이다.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근데 그건 님이 천천히 걸어서 그런 거임. 이미 들어갔는데 씨티에서 배그 보는 애들 보고 그런 말은 좀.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님. 이응. 나도.
A clear, A clear. 소바 뛰어, 소바 뛰어.
A clear라는 거는 막
어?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네오님. 일손 쓰면 눈 좀 깔아드림. 고.
이제야 뭔가 더 팀 다워주는구만.
레이나는 이상한 듯. 아니.
어?
일선 썼는데 죽음.
눈총 깔았잖아. 크크. 일선 쓰고 사이트 들어가면 끝임.
응, 눈총 빗나갔죠.
아니, 그럼 님도 뇌진탕 빗나감, 총알 빗나감.
쉽지 않네. 싸움이 시작됩니다.
수고.
좋다. 좋다. 좋다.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앞쪽을 정찰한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좋아, 얘들아. 안 싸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제발. 얘들아, 그만 싸워.
얘가 스파 버리려고 함.
어차피 안 버려지긴 하겠지만.
저 쓰레기 새끼. 나가 뒤져라.
연막 다수 투하.
아씨. 와우, 샤.
재장전.
와우, 샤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너 좀 심각한데?
팀 차이 지지.
내 도시가 날 필요로
양 브론즈 쯔쯔.
네오나 일선 좀 확실하게 써라.
그만 싸워, 미친. 제발. 이기자, 그냥. 씨.
감옥 특.
크크.
카메라가
정지 수고. 레이나 정지 맛있당.
빠르게 끝낸 걸 다행으로 알아.
레이나야 말해봐. 아 맞다.
<laughs> 내가 개빡쳤네, 그냥.
말 못하지. 크크.
그냥 계속 맥이네, 애가. 미쳤네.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얼마나 화가 났으면은.
절대 놀린 거 아님.
십 초 남았습니다.
버려버렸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근데 내가 못 잡은 건 좀 심각한데? 어우, 에임 진짜 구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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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덱이네.
척을 못 본다는 버려줄 사람. 탈출!
이쪽이야.
레이나 lurking 돌아봐. 럴, lurking.
좋아.
소바 A 빨리 뛰어 붙어. 아, 아 뛰면 안 되겠다. 뭐야?
졸라도 깜짝 놀랐네.
앞쪽 정찰 중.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처치.
오, 나이스. 뭐야?
남았습니다.
좀 잘하네. 나이스, 뭐야?
오.
스파이크를 해체한다.
궁극기 준비 완료. 희한한 청소기 해체 완료.
명랑한 궁 쓰고 싶어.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잘 가고. 으들마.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앞쪽을 정찰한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이, 나 열받았거든.
빡쳤다. 씨. 조졌다.
여기야.
잡아, 잡아.
천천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해줘, 해줘.
충격 화살.
삼십 나와서 한 방. 나이스.
나이스. 수고했습니다.
수비팀 승리.
오늘 죽지 않는다.
이것이 소바 아닙니까?
아, 레이나 좋다.
캬. 역전승 달달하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